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사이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할 겁니다. 자, 사이즈 얘기는 여기서 대충 얘기를 했는데, 자, 봅시다. 자, shell number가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period, 그죠? 첫 번째 period shell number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쭉쭉쭉. 자, shell 껍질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양파 껍질이 많아지면 양파가 커지지? Atom도 마찬가지야. 껍질 수, shell number가 커지면 커질수록 atom 사이즈가 커지는 거야. 중심에서 제일 바깥에 있는 electron까지의 길이, 우리 그걸 radius라고 하는데 atomic radius를 가지고 사이즈를 얘기한단 말이야. Radius가 커지니까 사이즈는 커지는 거지. 자, 그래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사이즈는 사이즈는 커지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같은 period 내에서 봅시다. 그럼 shell number가 같으니까 사이즈가 같을 것 같지만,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Proton number가 증가하니까 중심에 proton 플러스 charge를 띠고 있는 놈이 electron을 더 많이 땡기겠지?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proton number가 증가하니까 중심 nucleus에 있는 그 proton이 electron을, 바깥에 있는 electron을 더 많이 땡기니까 사이즈는 줄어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은 period 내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사이즈는 줄어듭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가면 사이즈는 커지는 거고요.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사이즈는 커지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자, 사이즈의 트렌드는 자, 어떻게 됩니까? 사이즈 트렌드. 사이즈 트렌드는 자, 이렇게 갈수록, 자, 이렇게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사이즈 커지고요. 이렇게 내려갈수록 사이즈 커지니까 이쪽이 사이즈가 크고요. 자, 어떻게 됩니까? 이쪽이 사이즈가 작게 되는 겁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사이즈 작아지죠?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사이즈 어떻게 됩니까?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쪽이 작, 작게 되는 거죠. 대각선으로 그렸을 때 이쪽은 크고 이쪽은 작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 문제. 자, 사이즈 문제는 사이즈는 periodic table에서 보면, periodic table에서 보면, periodic table에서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사이즈 문제 어떻습니까? Periodic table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았을 때, 자, 이쪽에 있는 놈들이 사이즈가 어떻습니까? 사이즈 문제는 어떻게 온다 그랬어요? 이쪽이 이쪽이 있을수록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사이즈는 크다. Big. 사이즈는 크고요. 자, 이쪽에 있을수록 사이즈는 small하다고 얘기했죠. 됐습니까? 그럼 이 트렌드, 사이즈 트렌드는 뭐하고 반대야? 자, ionization energy, ionization energy trend하고 뭐하고? 트렌드하고 뭐하고? Electronegativity trend하고 트렌드하고 어떻게 반대죠? 반대. 반대 관계입니다. 트렌드가. 자, ionization energy나 electronegativity는 이쪽이 어떻게 컸죠? 이쪽이 작았고, 사이즈는 이쪽이 크고요. 이쪽이 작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사이즈 문제가 나면 일단 periodic table에서 자, neutral atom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문제는 자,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두 가지로.
자, neutral atom인 경우. Neutral atom인 경우는 자, periodic table에서 자, 보고 트렌드로, 트렌드별로 바, 바, 어, 저, 봐서 여러분들 비교를 하면 돼요. 각각의 사이즈라도 정확한 값을 기억할 필요는 없고 대충 트렌드로 봐서 사이즈가 어떤지 판별해서 어떤 게 더 크고 작은지 판별하면 돼요. 세밀하게 이렇게 접해져 있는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습니다. 뚜렷하게 사이즈가 구분될 수 있는 그런 문제만 나오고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트렌드, periodic table에서 트렌드만 이해하시면 아, neutral atom은 사이즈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 트렌드를 기억하면 neutral atom에서는 일단 구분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 이 트렌드를 기억함에 있어서 트렌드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뭔가 하면, 자, neutral atom 같은 경우에는 제일 사이즈에서 가장 크게 사이즈의 차이를 어, 주는 factor가 뭔가 하면 shell number예요. 그래서 자, 첫 번째 neutral atom 같은 게 사이즈 비교할 땐 제일 먼저 뭘부터 비교합니까? 자, shell number부터 먼저 비교를 합니다. shell number가 크면 사이즈가 큰 거야. Shell number가 크면 어떻게 됩니까? 사이즈는 어떻게 됩니까? 사이즈는 큰 거다. 이제 첫 번째는 shell number 가지고 비교를 하고요. 그거에 해서 비교가 안 된다. 그럼 두 번째는 뭘 비교합니까? Proton number를 비교합니다. Shell number가 만약에 같았다. 그럼 셰, 어, 크기 비교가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두 번째 방법으로 shell number 비교하고 나서 두 번째 방법으로 자, proton 개수를 세웁니다. 그래서 proton 개수가 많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Proton 개수가 많으면 중심 nucleus 플러스 charge가 커지니까 중심으로 더 끌어당기지? 더 많이 끌어당길수록 사이즈는 shrinking이 되니까, atom의 사이즈는 shrinking이 되니까 사이즈는 줄어듭니다. 됐죠? 사이즈는 줄어들게 된 겁니다. 그래서 neutral atom은 자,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어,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neutral atom이 아니고 neutral atom이 아니고 atom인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Atom인 경우. Atom인 경우, 아, 아 neutral atom이 아니고요. Ion인 경우, ion인 경우. Ion인 경우. Ion인 경우는 자, 뭐뭐 있죠? Cation인 경우가 있고요. 혹은 뭐야? Anion인 경우가 있겠죠? 자, cation은 뭐야? Cation은 플러스 charge를 띠고 있는 놈이잖아. 그지? 얘는 플러스 charge를 띠고 있는 놈이고요. 얘는 뭐야? Anion은 negative charge를 띠고 있는 ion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ion은 이 두 가지가 있는데 ion일 경우에는 우리가 사이즈 어떻게 비교하느냐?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자, 이런 경우. 자, Na neutral atom하고 이런 ion이, 자, 뭐야? Cation이 된 어, 소듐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비교합니까? Electron 개수 가지고 비교하면 돼. Electron이 많으면 electron끼리 서로 밀쳐내서 사이즈가 커져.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서 electron이 뭐가 더 많어? 얘가 더 많지? 얘보다 얘가 한 개 더 많잖아. 그럼 얘가 더 사이즈가 큰 겁니다. 그럼 이런 경우 Cl, Cl 마이너스 이런 경우 어떤 게 커요? 얘가 더 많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사이즈가 큰 거야. Electron이 많으면 서로 밀쳐낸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습니까?
됐죠? 요거 조금 사, 어, 자리가 부족하니까 요거 잠깐만, 잠깐만 좀 작게 쓰자. 자, 그래서 Na, 자, Na 플러스 있으면 얘가 더 사이즈가 크고요. 그 다음에 Cl, Cl 마이너스면 얘가 더 사이즈 크다는 얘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두 번째로 어떻습니까? 두 번째로 그래서 neutral atom하고 그냥 지금 ion하고 비교를 한 거야. 그러면 neutral atom에 비교해서 자, 뭡니까? cation 같은 경우에 뭐 neutral atom이 더 크고요. 자, anion 같은 경우에 neutral atom이 anion, anion이 더 크다라는 거죠. 사이즈가. Electron이 더 많으면 사이즈가 큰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neutral atom과 ion을 지금 비교해서 사이즈를 비교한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자, nitrogen. Nitrogen 뭡니까? 쓰리 마이너스. 응? Nitrogen 쓰리 마이너스. 그 다음에 뭐야? Oxygen 투 마이너스. 그 다음에 fluorine 마이너스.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그 다음에 뭐 니온, 그 다음에 뭐 sodium, 그 다음에 뭐 마그네슘, 뭐 이런 게 있었다고 해봅시다. 이런 게 이런 게 있었다고 해봐. 그럼 자, 얘 electron 개수 한번 일단 세워봐. Electron 개수 세우면 얘 몇 개입니까? 열 개. 얘 몇 개? 얘도 열 개. 얘도 열 개. 얘도 열 개. 얘도 열 개. 얘도 열 개지? 전부 다 electron 개수는 다 열 개란 말이야. Electron 개수가 다 열 개란 말이야. 그럼 사이즈가 일단 같다. Shell number가 같다라고 생각. Electron 개수가 같으면 처음에 이제 shell number가 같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Shell number가 같으니까 사이즈 비교하기 애매하잖아. 그럼 두 번째 방법이 뭐야? Proton 개수를 비교한다 그랬지? Proton 개수는 어떤 게 많습니까? 마그네슘이 제일 많지? 얘는 열두 개, 열한 개, 열 개, 아홉 개, 여덟 개, 일곱 개잖아, proton이. 그러면 중심에서 어떤 게 제일 많이 끌어당겨? 얘가 제일 끌어당기지? 자, shell number는 같고요. 중심에서 가장 많이 끌어당기는 놈 어떤 놈이야? 얘지? 얘가 사이즈가 그럼 제일 작겠지. 중심에서 가장 많이 끌어당기니까. 그럼 사이즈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얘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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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